이 작품은 우리가 저 옛날 드라마도 크게 절찬리에 방송됐는 박경리 작가의 토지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가는 토지라는 작품 책을 보고 활자화 됐는 것을 이렇게 구슬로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뭘 또 형상화 해놨느냐 하면은 영천하고 대구 사이에 아주 큰 산인 팔공산이라고 있습니다. 팔공산에서 제일 큰 폭포가 공산폭포인데 그 공산폭포를 형상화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슬이지만 어떻게 보면 물방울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 구슬에는 여기는 작품이 누가 오느냐에 따라서 작품이 달라집니다. 왜? 이 구슬 안에 여러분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그죠? 알알이 다 박혀 있습니다. 애들이 오면은 애들 구슬이 되고 다 달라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오는 때는 똑같은 작품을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작품을 보고 간다, 이렇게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행스럽게 이것은 철판에 이렇게 스테인리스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훼손이 안 되고 상당히 오랜 세월 동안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 점이 저희들이 아주 마음에 들고 해서 여기는 오면은 꼭 다 둘렀다 가시는 곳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시죠. 흰색으로 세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 지금 사람도 떠나고 없지만은 저 세 장에는 문이 달려 있지 않기 때문에 새가 자유롭게 들고 날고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 작가는 꿈이 이 집을 떠난 사람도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 만들어 놓고, 여기 이제 알록달록 만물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 안에는 이 마을에 있는 문화상품을 좀 팔도록 만들어 놨는데 현재 이 마을에 젊은 사람이 없어 갖고 안에 팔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의도는 좋았는데 그런 물건이 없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저 나무 있는데 안쪽이 옛날 마을회관이었는데, 마을회관에는 요즘 우리 전부 보면 유명한 사람 손도장 이래 찍어갖고 금속판에 만들어서 땅에도 만들고 벽에도 붙이잖아, 그죠? 저기에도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 손도장이 다, 노인분들 손도장이 다 있는데 지금은 마을회관을 새로 지어갖고 저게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저 작품마저 지금 문이 닫혀서 보러 가실 수가 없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실까요?
그리고 저 벽에 있는 것은 말의 편자입니다. 말 발굽에 박는 편자인데, 그 옛날부터 잘 가는 말도 영천장, 못 가는 말도 영천장 이런 말이 있다시피 경주에서 출발하거나 포항에서 출발하거나 청송에서, 청도에서, 경산에서, 그 다음에 대구에서 출발해도 의성에서 출발해도 영천 와서는 반드시 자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천은 역마가 굉장히 이렇게 유행을 했고, 또 우리가 흔히 아는 통신사, 그래 임진왜란 이후에 일본으로 갔는 통신사들이 서울서 명을 받아갖고 전체가 다 모이는 곳이 영천입니다. 영천에 모이면은 경상도 관찰사가 내려와서 영천에서 다 모아놓고 전별연을 베풀어 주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말하고 인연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말하고 이렇게 말을 만들어 놓는 것보다 말 편자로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작품을 여기에 선호를 해서 많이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장님 아니신데. 아, 이거 했네요?
별별 미술관이다, 별별.
자, 설명 시작합니다.
자, 이 작품은 처음에 만든 45개 작품 말고 새로 지금 뒤에 있는 벽화하고는 새로 만든 작품입니다. 여기가 별별 미술마을인데, 별별 미술마을이라는 뜻은 별의별 게 다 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지만은, 괜찮습니다.
그늘을 좀
괜찮습니다. 영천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천문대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여러분들 만원짜리 뒤에 있는 만원경 사진이 들어있는데 그 만원경이 영천 보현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천은 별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별을 형상화시킨 작품이 여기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그림은 어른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어린이들은 다 압니다. 왜냐하면 별을 찾아 떠나는 꿈을 꾸는 동화책이 뭐냐 하면은 어린 왕자라는 동화책인데, 어린 왕자에 나오는 사막 여우입니다. 사막 여우하고 뒷모습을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는 꿈을 꾸고 꿈을 찾아서 떠나는 곳이 되라 이런 뜻이 있고, 어른들한테는 추억을 찾아보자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저까지 멀리까지는 못 가겠고, 저기 만들어진 작품이 우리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고 여기 찾아오시는 분들의 어떤 악재 나쁜 것은 다 소멸하고 좋은 기운만 솟아나라 하는 가장 기운 좋은 장소에 우리 사람이 다 띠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12개 띠, 그 동물들을 형상화하고, 또는 우리가 이제 귀면, 그리고 우리는 옛날 도깨비하고 좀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귀면상을 전부 저 타일로 만들어 붙여놨는데, 거기 가서 자기 띠를 한번 찾아갖고 이렇게 한번 문지르면은 삼재가 소멸이 되고 좋은 기운이 있답니다. 그걸 보시고 요 마을 박물관하고 그 다음에 여기 돈베기 얘기를 하고 제가 마칠게요. 이게 용이네요, 그죠? 이게 용이네요. 세 번 해. 예? 아니요.
박물관.
예, 여기 이제 마을 역사가 여기는 그래도 좀 시원할 기라.
우리 동네 박물관.
자, 66년도 졸업생이 이만큼 많았으니까, 그래, 여기 학교 전교생은 좀 많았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음,
이 안에 들어왔던 미술관에 있던 학교 모습이고, 거기에 졸업생들이 이만큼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교생은 한 300명 가량 됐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여기 오면은 지금 이 마을에 있는 사람들 어릴 때 모습을 사진을 모아서 이렇게 해놨고, 이거는 2011년도 이 마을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음.
연세들이 좀 다 많으시죠, 그죠? 이 중에 많은 분들은 지금 돌아가셨어요. 고인이 되셨고, 저 어린애들도 있죠. 애들 어리죠, 그죠? 애들 어리고 그렇습니다. 예. 여기 이제 이 마을에 오는 사람들이 여기 마을에 다 떠났을 때, 찾아왔을 때 왜 추억을 좀 하는 공간이 필요하다 해서 이것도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돌아가신
그분은 돌아가신 분이 아니고 그 당시에 못 찍고 사진을 못 찍었는데 나중에 그림을 그려갖고 만들어놨고, 그래서 요거는 어릴 때 모습들, 마을 사람들 중에 어릴 때 사진 모았고, 요거는 수학여행도 가고 그 다음에 운동회도 하고 뭐 이런 걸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럴 때 모습이고, 여기는 또 보면은 마을에 잔치를 했을 때 모습, 이런 한 사람 게 아니고 여러 사람 걸 모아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잔치, 뭐 회갑 잔치도 있고 결혼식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모습들을 이제 모아놨고, 또 여기에는 이제 돌아가셨을 때 모습, 장사 지내는 모습, 장례 모습들이 여기 있습니다. 요즘은 이런 뭐 꽃가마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옛날은 다 이런 꽃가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사 지내는 모습을 이렇게 처음에 이제 상여가 나가서 이렇게 묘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한번 작품으로 만들어 봤고, 여기에는 2011년도 마을에 있는 집들을 전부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 집들도 지금 많이 허물어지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10년, 20년 지나서 와서 아, 이거 우리 집이네 이렇게 하려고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을 전체 모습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 요 뒤에는 이제 몇몇 분들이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랬더니 우리나라 사람은 아직까지 사진 찍는데 미소가 약합니다. 그죠? 그 미소가 지을동 말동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밭에 이제 농사 짓는 모습, 그리고 밭 풍경도 있고, 그 다음에 예쁜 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은 짐승들이 사람만 찍으면 되나 이래갖고 여기는 짐승들도 이렇게 여기 살고 있는 짐승들도 찍었는데 여기 있는 짐승들도 많이 지금 이제 사라지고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던 거는 처음부터 이렇게 전시를 해놨던 게 아니고 주민들이 하나 둘 이제 못 쓰는 물건 옛날은 불태우고 없앴는데 이거 여기 놔두니까 나중에 보기 좋으네 해갖고 하나 둘 이렇게 가져다 놓으신 겁니다. 이거는 옛날 누가 소주 마시려고 사놨다가 병도 뚜껑도 못 따고 어디 묻혀있다가 이렇게 나온 건데 참 옛날 같으면 소주 참 귀한데 그죠?
수술이 어떻게
예, 그래서 여기는 그런 물건들이 다 채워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